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문이과 윈윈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려고 해봅니다. 일단 이과생들의 교차 지원 전망이 높은 가운데 문과 친구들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을 거고, 이과 친구들은 이과 친구들대로 뭔가 이제 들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상황에서도 문과 친구들한테 유리한 전형은 분명히 존재하고 이과 친구들한테 불리한 문과 전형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문과 친구들은 이 현실을 빨리 수용하고 극복을 해야 되겠고요. 이 전략을 말씀드릴 거고, 이과 친구들은 지금 무조건 잘 될 거다라고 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 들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전형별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막상 이제 결과가 다르면 되게 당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 시에 실수를 좀 방지해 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우리가 물건 살 때 말이죠. 적은 돈으로 좋은 물건을 사려고 하잖아요. 가성비, 가심비를 만족시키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게 가능하죠. 왜입니까? 바로 정보가 오픈이 돼 있기 때문이죠. 투명하게. 쇼핑몰에 대한 정보, 가게에 대한 정보, 물건에 대한 정보가 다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적의 결정을 할 수가 있는 반면 2022 입시 같은 경우는 특히 교차 지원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미약한 채널이지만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상황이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탐구 잘 본 이과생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차 지원의 경우와 수와 대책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수학은 다 잘 봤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어떤 패턴이 나타나지가 않고 탐구를 중심으로 봐야 되더라고요. 원래 이과생들은 인문사회계열로 교차 지원을 잘 안 했었죠. 수학 가의 난이도와 불리함, 그리고 과탐의 높은 난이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 상황이 역전됐어요. 수능 최저 미충족 인원이 문과 쪽에서 대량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충족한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서울 중등진학지도 연구회에서 구평을 근거로 설문조사 카운팅을 한 걸 보면 고대, 성대, 연대에서 충족한 인원이 비율이 요렇게밖에 안 돼요. 반면 자연계 같은 경우에는 평균 20% 이상 충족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시에서도 이런 비율이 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이 이제 교차 지원을 하는 상황인데 문과 친구들이 이제 그냥 겁먹고 있잖아요. 근데 이 상황을 살펴보면 그렇게 문제는 안 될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문과 친구들이 조금 이제 구역을 내줄 필요는 있어요. 내주게 되겠지만 특히 경영, 경제 이런 쪽에서는 대학별로 전형 자체가 이과생에게 유리하게 세팅된 데가 많기 때문에 상경계열 쪽은 문과생들이 진입하기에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성향을 봐도 2021 때는 요렇고요. 2022 중심으로 보게 되면 경영, 경제, 지금 언론에서는 교육 쪽은 언급을 잘 안 하고 있는데 이과생들이 교육 쪽에도 관심이 많네요. 그래서 경영, 경제, 행정, 교육 쪽, 요런 부분은 이과생들이 유리할 것으로 보여요. 어쩔 수 없이. 그런데 이런 애들도 잘 보다 보면 문과생한테 유리한 전형이 있고 이과생한테 불리한 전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과 친구들이 교차 지원을 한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유리하다라고 하는 거는 이과에게 유리한 전형에서만 유리해요. 문과에게 유리한 전형에서는 여전히 경영 경제 쪽에서도 문과 친구들이 우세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그게 정확한 거고 무조건 이과 친구들이 유리할 거다, 이거는 좀 그래도 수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UA 정보를 토대로 보면 수학 미적 기하 응시자 33.2%가 문과 계열을 응시 희망한다고 했는데 주로 요런 과에 지원을 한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이과 친구들에게 유리하게끔 세팅된 수학의 가산점을 주거나, 예, 기하 미적 선택자들한테 가산점을 주거나 과탐 선택자들에게 뭐 가산점을 주거나 이런 전형에 몰릴 것이지, 그게 아닌 전형에는 이과 친구들이 그렇게 관심이 없을 거다. 그래서 문과 친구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기본적으로 이과 친구들이 유리한 데에는 가장 큰 요소는 이제 수학이죠. 이과생에게 수학을 잘 봤다는 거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거예요, 올해는. 근데 탐구 쪽에서는 말이죠. 통합수능의 여파로 사과탐 변표를 문이과 동일하게 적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이과생에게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물론 탐구 1등급 최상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에 이제 상관을 안 해요. 우리가 겁먹는 게 뭐냐면 되게 점수대가 높은 애들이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서 겁을 먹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럴 가능성이 없어요. 왜냐면 자, 수학을 되게 잘 받고 탐구도 되게 잘 본 애들이 있어요. 얘네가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할까요? 아니에요. 그냥 이과 지원해가지고 잘 가면 돼요. 근데 문제는 수학을 망친 애들이 있어. 그리고 탐구가 상위 클래스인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교차 지원을 고려할 만해요. 그런데 교차 지원을 하더라도 똑같이 수학을 망쳤기 때문에 문과 친구들이 우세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수학을 보통으로 친 경우, 그렇지만 문과 친구들보다는 조금 우위에 있는 경우가 교차 지원을 할 가능성이 제일 높죠. 이 경우가. 그래서 교차 지원 확률이 가장 높은 그룹은 세 번째 그룹이에요. 수학을 문과 친구들에 비해서 조금 더 잘 보고 탐구 점수가 좋은 친구들은 교차 지원을 할 건데, 교차 지원을 하더라도 뭐예요? 이과생들에게 유리한 전형이 세팅돼 있는 학교에 지원할 거다.
자, 그리고 이제 이과 친구들, 제가 지켜본 바로 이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문과 공부를 하길 힘들어해요. 그러니까 이과 성향을 갖는 상경 계열이라 하더라도 힘들어할 게 그 확률이 높거든요. 자, 어쨌든 복습을 좀 해보면 탐구 점수 자체보다는 수학으로 인한 영향이 클 것이다. 네, 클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탐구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써놨죠. 다 탐구는 다 상위죠. 하지만 변수가 되는 게 수학이죠. 수학. 네, 수학. 그래서 탐구를 기준으로 해서 수학에 대한 그레이드를 나눠서 경우의 수를 살펴봤고요. 이과의 경우에는 요 경우의 수 3번 그룹이 인문계열 쪽으로 올 가능성은 낮아요. 보통 상경계열이나 아까 보셨듯이 교육계열 쪽으로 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 상향 배팅을 하신다 하면 상경계열, 이과 쪽에 유리하게 세팅된 상경계열이나 교육계열은 피하시고, 이건 모의 지원을 통해서 계속 보셔야 하고 전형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뒤에서 제가 찍어 드릴 건데, 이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잘 보셔야 돼요. 상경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유리하게 돼 있는 게 아니고 문과에게 유리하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걸 뒤에서 살펴볼 겁니다. 어쨌든 이과생들 같은 경우에 경영 경제 쪽을 러쉬한 다음에, 지금 언론에서는 여기까지밖에 얘기를 안 해주죠. 근데 이 친구들의 대부분이 복수 전공이나 전과를 노릴 수 있어요. 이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혹은 반수를 할 가능성도 높다고 봐요. 대학도 이런 거를 미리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과탐의 변표를 동일하게 적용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 어차피 마음에 들지 않는 상경계열로 와봤자 반수 생각이 날 게 뻔하거든요. 대학도 그걸 알아요. 자, 그렇다면 만약에 점수가 잘 안 나온 문과 친구 중에 경영경제를 가고 싶은데 수능과 맞지 않는 문과생, 혹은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할 여력이 안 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인문계열을 진학을 하십시오. 하신 다음에 복수전공이나 전과나 편입 쪽을 고려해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대부분의 경우에 요렇게 상경계열로 교차 지원한 친구들이 그 중에 일부분은 혹은 아니면 상당히 많은 수가 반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탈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런 것도 미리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문과생들은 어떻게 심리게임을 해야 되느냐? 일단은 탐구 잘 본 친구들은 탐구 비중이 높은 대학으로 알아보셔야 되겠죠. 요거 제가 찝어 드릴 건데, 그 다음에 동일한 변표 적용 확률이 높기 때문에 동일 기준 상에서는 탐구를 봤을 때는 문과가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어차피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게 비슷한 수준의 친구와 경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전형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유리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과 친구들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과 친구들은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과의 지원을 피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다만 연고 서성한 중경외시의 경우에는 이과생의 교차 지원 상황, 특히 상경계열하고 교육계열, 행정 쪽, 요쪽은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우리 문과나 이과나 다 안정 적정 하나는 다 붙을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재도전이나 복수전공이나 전과나 편입을 염두에 두고 조금 길게 보시면 마음에 좀 힘이 생길 거예요. 이 힘을 가지고 배팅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과생들한테 불리한 전형, 그리고 문과생들한테 유리한 전형을 말씀드리면서 교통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의도했던 거는 문과 친구들은 문과에 유리한 쪽으로 가시고 이과 친구들은 이과에 유리한 쪽으로 가시면 서로 피볼 일이 별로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영상에서 계속 언급하고 있는 지표가 탐구분의 수학 비율, 국어분의 수학 비율입니다. 이때 말이죠. 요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탐구와 국어를 잘 본 친구들한테 유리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과 친구들은 수학을 대부분 다 잘하고요. 국어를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탐구와 국어 비중이 비율이 높은 학교로 지원을 하시게 되면 이과 애들이 교차 지원을 해봤자 여러분들한테, 문과생들한테 밀릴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고, 이과 친구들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요 학과에는 조금 피하시거나 아니면 신중을 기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탐구 비중이 큰 학과나 국어 비중이 좀 큰 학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수치가 지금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요. 이걸 쫙 뽑아봤는데요. 지금 상위권 가군입니다. 건국대 인문2 같은 경우는 지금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1.20이에요. 1.20. 높은 데는 막 2, 3, 4 이렇게 가는 데도 있어요. 근데 1점대다. 탐구분의 수학 비율도 1점대예요. 즉 국어와 수학과 탐구의 어떤 차이가 크게 나타나지 않는 이런 게 문과생들한테 유리한 거고, 수학이 높은 반영으로 들어가는 게 이과생들한테 유리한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고려대 인문계열, 가정교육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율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국어 수학이 차이가 없죠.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1.00입니다. 그리고 탐구분의 수학 비율도 1.25로 낮은 편이에요. 가정교육 같은 경우는 요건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인문계열만 제가 좀 강조를 합니다. 한양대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비율이 1.00, 1.00이에요. 건국대 인문 1, 와 이거 좋죠? 지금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0.83입니다. 1 미만이면 되게 좋은 거예요. 문과한테 유리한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국어가 수학보다 더 높죠. 이 문과한테 유리한 거고, 요 수치도 1에 가깝죠. 예, 문과생들한테 유리한 겁니다. 이과생들한테는 불리한 거다.
계속해서 상위권 가군입니다. 동국대 인문계열 같은 경우도 국어가 더 높아요. 그래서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0.83입니다. 탐구분의 수학 비율 1.25로 양호해요. 경희대 인문계열입니다. 와우, 0.71이네요. 경희대 인문계열 염두에 두시면 문과 친구들 좋을 것 같고, 이과 친구들은 여기로 들어오시게 되면 불리할 가능성이 높죠. 국어가 더 높으니까요. 네. 그리고 탐구와 수학 비율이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그리고 숙명여대, 경상대학 제외한 과는 지금 보시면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0.71밖에 안 돼요. 그리고 탐구분의 수학 비율도 1.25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상위권 가군을 쓰실 친구들은, 문과 친구들은 요런 걸 염두에 두시면 좋고, 이과 친구들은 요런 걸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서로 윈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상위권 나군입니다. 쭉 중위권까지 쭉 살펴볼 거예요. 속도를 좀 낼게요. 자, 건국대 인문2 유형에서 보시면 요것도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1.20, 탐구분의 수학 비율도 1.20밖에 안 돼요. 별 차이가 없죠. 한양대 인문계열, 아, 좋습니다. 국어 30, 수학 30, 탐구 30 비율이 다 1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과 친구들은 한양대 인문계열 지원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설문조사에서도 보셨듯이 사회계열이나 상경계열 쪽으로 간다고 하지 인문계열로 온다는 조사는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과 친구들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교대 초등교육과 같은 경우도 비율이 지금 다 1이거든요. 수치가. 물론 교육계 쪽에 지원하고 싶은 이과 친구들도 있을 테지만 어쨌든 우리가 문과 친구들이 조금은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 경인교대 같은 경우에도 문과 친구들이 경쟁을 해볼 만한 전쟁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과 친구들한테는 조금 불리한 전장일 수가 있겠다 하는 얘기가 되겠죠. 이화여대 인문 같은 경우도 지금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0.83밖에 안 돼요. 탐구분의 수학 비율 1.00밖에 안 되고요. 동국대 같은 경우도 0.83, 경희대가 진짜 좋지요. 0.71밖에 되지 않아요. 요 반영 비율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상위권 다군입니다. 한국외대 서울 같은 경우에 30, 30, 20으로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1.00 양호한 거예요. 이 정도면 다군에서. 그리고 홍익대 서울 같은 경우에 국어 수학 비율이 30, 30 같죠. 비율이 1.00이죠. 건국대 서울 좋습니다. 비율이 0.83이에요. 1 미만이에요. 그래서 문과 친구들한테 유리하고 이과 친구들한테 불리하다. 계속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이 교통정리를 하기 위해서. 인하대 같은 경우도 뭡니까? 1 미만 0.83입니다. 아주대 같은 경우 뭐예요? 아주 좋죠. 0.71 되겠습니다.
중위권 가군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자, 성신여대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중위권 가군 같은 경우에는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나 탐구분의 수학 비율이 높은 학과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게 낮은 거예요. 그래서 국어, 수학, 탐구 이렇게 되고 있고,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가톨릭대 좋지요. 네, 가톨릭대 1.00, 1.50. 참고로 과목수가 한 과목만 봐요. 참고해 주시고, 숭실대 같은 경우도 0.71로서 문과 친구들이 지원하시기에 좋습니다. 국민대 인문계열 같은 경우 완전 좋죠. 국어의 비율이 더 높죠. 0.67 최저치네요. 서울여대와 가천대 일반 원 전형은 탐구 한 과목만 보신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거의 다 왔습니다. 중위권 나군인데요. 한양대 에리카 이렇게 되고, 세종대가 1.00. 그러니까 보시면 국어 수학 비중이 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요런 학과들을 제가 쭉 뽑아온 거예요. 그리고 명지대 같은 경우 가톨릭대 국제법 정경계열 같은 경우 과목수가 한 과목이 들어갑니다. 광운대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 역시 국어분의 수학 비율이 1 미만 0.83 기록해주고 있고요. 숭실대 같은 경우 0.71 나이스합니다. 상명대 서울 0.71, 국민대 우리의 국민대 0.67. 그리고 상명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자, 교육 이 사범계열은 제외입니다. 이거는 과목수 한 과목 보니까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서울여대, 덕성여대, 가천대 이렇게 탐구 과목 한 개만 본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중위권 다군입니다. 명지대 같은 경우에 국어 수학 비율이 똑같아요. 과목수도 한 과목. 동덕여대 커뮤니케이션 문화예술경영 같은 경우도 비율이 1, 1, 과목수도 1 좋네요. 가톨릭대 같은 경우도 탐구 한 과목만 보고 국어 수학 비율이 똑같아요. 인천대 같은 경우에 0.86 나이스합니다. 광운대 0.83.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전형하고 제가 영상에서 시리즈로 올려드리고 있는 가군 폭락 폭등 예상 영상 있죠. 이걸 조합시키시고 제 전략을 융합시키시면 여러분들이 대박을 치실 수 있는 가능성이 엄청 올라갈 거라 봅니다. 그리고 상명대 국교 영교 교육 같은 경우에도 0.71을 기록하고 있고 탐구 한 과목만 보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단국대 죽전 같은 경우도 0.71, 국민대 0.67, 그리고 탐구분의 수학 비율도 0.67이죠. 그러니까 국어 탐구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국어 탐구 잘 본 친구들 국민대가 진짜 유리한 겁니다. 서울여대랑 한국항공대 경영 같은 경우도 0.67 기록하고 있고 탐구 하나만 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끝으로 이제 종로 학원에서 이제 교차 지원 가능선 점수를 예측해 놓은 건데, 보시면 전부 다 이제 상위권에 관한 그런 어떤 학교들이 많고 다 상경 계열, 행정 이런 쪽, 교육 쪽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측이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상경, 교육, 행정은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과적 성향이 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문과나 이과나 여러분들이 지금 혼란스러우실 텐데, 특히 문과 친구들 상당히 불합리한 상황이지만 뭔가 좀 힘든 상황이지만, 여태 이과가 불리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또 할 말이 없는데, 어쨌든 빠르게 해결책을 찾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교통정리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향후에도 대치동 빅마우스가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할 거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있다는 거, 늘 알아주시죠? 다음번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